주먹만한 작은 눈덩이를 산 아래로 굴려 집채만 한 크기로 만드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스노우볼 굴리기 대회가 있었습니다. 이 대회는 스톡옵션을 가진 이들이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고 이익을 실현하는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대회에는 드러난 사기와 숨겨진 사기가 존재합니다. 상장이 어렵다는 경영진 명의의 사기성 답변서와 거짓 투자 정보를 흘려서 스톡옵션을 정리합니다. 기존 투자자들인 엘비인베스트먼트와 한국투자증권은 주당 삼만 원가량의 지분을 스틱인베스트에 매각했습니다. 최유정 부사장은 이스톤피이에 주당 삼만 이천 원과 사만 이백칠십삼 원의 지분을 넘겼죠. 기존 스톡옵션을 가진 세 명은 그대로 참가합니다. 대회 개최 후 이스톤피이는 성공 보수를 두둑이 챙기고 펀드는 청산합니다. 양준석 오백억, 김준동 천억, 김창희 오백억. 공적기금 운용사와 스톡옵션을 사기성 정보와 회유로 획득하여 삼 년 이내에 얻은 이익입니다. 스톡옵션을 그대로 들고 참여한 윤석준, 피독, 김신규가 방시혁도 눈에 파묻힙니다. 삼십 퍼센트 비밀협약 이익도 잘 담아서 산 중턱의 집도 마련합니다. 비밀협약을 모르는 초기 개미 참가자들은 그들의 이익을 실현해줄 놀이 참가자 정도입니다. 여기에 또 다른 숨겨진 사기는 빈손으로 물러난 채은 이사 사건입니다. 스톡옵션은 미래에 대한 거짓 약속, 퓨처페이크였습니다. 하이브의 커뮤니케이션 총괄 책임자였고 남의 아들들인 소속사 아이돌을 밤낮으로 챙기며 진심을 다해 일했다고 합니다. 하늘이 내린 사람, 오래도록 함께 일하자는 말은 듣는 순간에 즉각적인 만족감을 주며 열정을 이용하기 위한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돈을 나눌 때가 되니 몹시 아까웠나 봅니다. 스톡옵션을 백지화시키기 위해 퇴사를 종용하는 회유와 협박을 하고 직장 내 따돌림이 일어납니다. 이사를 뺀 업무 메신저방도 따로 만들어서 다른 임원과 소통하며 투명인간 만들기도 하고 관련 미팅에서 배제하고 해당 부서 경력직을 뽑는데 몰래 인사 공고를 내고 인터뷰를 하는 월권행위도 합니다. 새벽에 카톡과 전화로 업무 지시는 다반사이면서 직장 내 따돌림 수법의 유형들이 모두 일어납니다. 이사라는 직함이 직장 따돌림의 제재를 피하는 꼼수로 악용되나요? 빠른 성장을 위해 인재 영입이 필수인 스타트업 기업에서 스톡옵션의 문제는 성공한 이후 악덕 기업이 악용할 수 있습니다. 대법원이 스톡옵션 계약의 무효로 인한 손해를 단순한 재산적 손해가 아닌 주식 취득이라는 합리적인 기대 내지 근로 여부를 선택할 자기결정권이라는 인격적 법익의 침해로 인정하여 위자료를 지급하라고 하는 판례가 있다고 합니다. 졸업 연설하는 방시혁. 다른 사람의 열의를 악용하고 착취하며 뒤통수를 쳐서 얻은 부와 명성은 공정한 심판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